근데 이거는 많이 심으면 좋은 게 뭐냐면은 파김치는 막 먹잖아.
예. 예. 그리고 알타리 김치 할 때도 많이 넣으면 맛있잖아요.
응. 응. 아, 그러니까는 파김치인데 이거는 많이 심는 게 좋지. 이거는 꽂아가지고.
근데 이거는 겨울에, 그러니까 파김치에서 먹을 때 어느 정도 뽑아 먹고 그 다음에 봄에 뽑아서 또 그때고 그렇게 해도 되는 거죠.
응. 먹고. 응. 응. 근데 이게 문제되는 게 뭐냐? 그, 뭐야, 고라니가 안 먹었는지 모르겠어, 먹는지.
아,
겨울에 먹을 게 없으니까 파는 먹어.
음.